안녕하세요. 이번에 수시 전형으로 성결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입학하게 된 이이 학번 박성빈입니다. 저는 원래 다른 운동을 하다가 대학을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체대 입시학원을 주변에 알아보다가 이곳저곳 상담을 받아봤었는데 에이전트 체대 입시가 가장 체계적이고 전년도 합격자들의 점수 같은 거를 잘 정리해놨어서 이곳이 저와 맞겠다고 생각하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운동할 때 습관은 제가 평소에 승부욕이 센 편이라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에 기록도 잘 나오고 싶어 했고, 그래서 집이나 다른 공간에 가서도 보조적인 운동을 추가적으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에이전트 체대 입시와 다른 체대 입시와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에이전트 체대 입시는 노원교육원 말고도 대체육관, 일산교육원 같은 다른 교육원들에 가서 새로운 환경에서 모의 테스트 같은 걸 많이 했었어서 그런 것들이 실기장과 같은 경험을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줘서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웨이트 시설이 따로 있고 그걸 편하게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점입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 원장쌤이 같이 옆에 붙어서 웨이트의 지식과 운동 방법 같은 걸 세, 세부적으로 알려주셔서 운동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빈 학생은 웨이트 운동과 입시 운동의 상관관계는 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작년 이월에 무릎 수술을 했었는데 그래서 하체가 많이 안 좋아지고 힘도 되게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웨이트를 하면서 근력도 올리면서 다시 처음부터 진행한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다시 열심히 했고, 그 결과 제자리 멀리뛰기를 할 때 현역 때는 자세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했다면 재수할 때는 근력에 최대한 집중을 하고 생각은 없이 편안하게 그냥 멀리뛰기를 뛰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저에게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를 가르쳐주신 강사 쌤들과 컨설팅을 잘 지도해주신 원장쌤과 친구들 모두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는 다른 학교들에 비해 종목이 좀 많은 편이고, 그렇지만 기초 종목이라서 강사 쌤들이 잘 알려주시니까 편하게 따라하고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겁게 운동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